지금으로부터 약 스무 시간 전 북대서양 한복판에 이 차원 지형으로 추정되는 지형이 출현했습니다. 밀집한 몇 개의 섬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 지형은 그 존재 자체로 우리 차원의 환경에 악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악영향이 없다 해도 저대로 섬을 방치할 순 없겠죠. 유니온은 여러분에게 그 섬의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유니온은 여러분을 신뢰하고 있어요. 그 신뢰에 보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냥터지기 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전부 때려 눕히면 되는 거 맞냐? 아무도 세트를 못 막아!
전송 완료. 반갑습니다, 요원님. 저는 이번에 새로 오퍼레이터를 맡게 된 앨리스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기분은 어떠시죠?
아, 졸리다.
아, 그렇군요. 장거리 이동은 경험이 없으셨나 보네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작전을 중단할 수는 없습니다. 다소 졸리더라도 지금은 눈앞의 임무를 우선시해 주십시오.
치, 쫑알쫑알 시끄러운 녀석이로구나. 알았다. 뭘 하면 되는 거냐?
당신이 지금 위치한 이 차원 지형에서 차원종 반응이 포착됐습니다. 일단 현장을 정찰하며 차원종을 처치해주세요. 공격과 점프를 잘 활용해서 말입니다.
흥! 간다!
Z키로 공격.
대시와 연속 공격도 충분히 활용해서 적을 처치해주세요.
Z키를 연속으로 누르면 해당 캐릭터의 기본 콤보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향의 방향키를 두 번 연속으로 누르고 있으면 캐릭터가 대쉬합니다.
벌벌 떨어라!
이 일대의 차원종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 주...
다 쓰러뜨렸다. 이제 가도 되는 거냐? 아니면 다음 실험까지 기다려야 하냐?
이곳은 당신이 갇혀 지내던 연구실이 아닙니다. 그러니 그렇게 경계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제 탈주한 실험체가 아닌 클로저로서 활동할 거예요. 이제 다음번 적과의 전투에 대비를 해주십시오.
레벨업을 하면 스킬을 스킬
혼내줄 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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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녀석!
알겠다. 금방 간다.
특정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자동으로 psychic move를 시전하여 맵을 이동합니다.
음. 아, 저 녀석 세 보인다. 이거 몸이 안 움직인다.
침착하세요. 그 상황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스킬이 있으니까요.
적의 공격을 받 강
위험했다. 따라라.
강제 캔슬 스킬은 전방위 공격 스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쿨 타임이 기니까 주의 깊게 사용해 주십시오.
하, 깜짝 놀랐다. 저런 것도 있구나.
경직이 긴 공격은 처음 겪어보신 모양이로군요. 그래도 아주 훌륭하셨습니다.
나쁜 녀석! 따라라! 벌벌 떨어라! 샤! 혼내줄 거다! 따라라! 혼내줄 거다!
경고! 고위 차원종의 출현을 확인. 위상력 계수가 심상치 않은 적입니다. 어, 이건 조금 위험할지도 모르겠군요. 언제라도 퇴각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두겠습니다. 과연 퇴각 같은 건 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군요. 알겠습니다. 문제 발생 시 즉각 회수 가능하도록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사냥터지기 팀 이 분대 세크메트 요원, 고위 차원종과의 조우 및 전투 개시에 돌입.
각오해라! 모두 찢어져라! 귀찮게 구는구나.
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 화면을 열 수 있습니다.